쌈누아로 갑니다. 배 보고 알았어? 임신, 임신한 거? 야, 여기 롱강오면 항상 추웠는데 처음으로 날씨가 덥네.
네.
아이고, 씨. 야, 위험하다, 위험해. 와. 국내선 왔다, 이 공항. 이거 살라고? 아, 이거, 이거, 이거 맛있더라, 그래.
อันเขาขอถุงดำถุงหนึ่ง
이거 이름 뭐였지?
แนมแนม อ่า อ่าดูมาซื้อ
오십만 깁이네. 냄냥 두 박스가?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십만 깁 맞지?
อ่า อ่า
오케이, 됐어. 야, 이거 멋지네, 이거. 포장비 따로 받아. 자, 새우도 이렇게 공항에서 포장했습니다. 이거는 포장비 얼마야?
ที่ มันที่
아, 두 시 사십오 분 롱캉공항에 도착하는 쌈누아로 갑니다. 배 보고 알았어? 임신, 임신한 거? 그래? 어, 알았네. 검사하네. <laughs> 그래서 준비해왔지. 확실하게 준비해왔지. 영문으로. 임신 확인서.
อ่าเมื่อวานฮะเอ่อวันที่สี่ตอนนี้นะเป็นอ่า
산모수첩까지. 산모수첩 그 보면 아나. 한국 글씨인데. 초음파 사진 있잖아. 검사 많이 하네. 그래, 그거 보면 되지. 야, 검사 오래 하는데. 확실하게 하네, 확실하게. 서류 안 따였으면 큰일 날 뻔했네. 검사 빡시게 하네. 이제 웃네, 이제 웃어. 인상 안 좋더만은.
핸드폰 안에 없지?
없어, 없어.
아, 몸이
머리 복잡하노, 이거. 왔네, 왔네, 왔네. 야, 뭐 초음파, 초음파 사진 복사까지 했네.
อ่า ปกติจักอาทิตย์เขาเบิกขึ้นเครื่องอยู่พี่
복사도.
อ่า ประมาณสามสิบสาม
อันอยู่เกาหลีสามสิบสี่อาทิตย์มาเขาขึ้นสวาย
อันนี้ถึงสามสิบปลายแล้วต้องมีใบทะเบียน
อ่าแม่นว่าเฮาเฮาต้องเตรียมมา
사인까지 하고. 억수 까다롭네. 와.
อันเช่นนี้แล้วบ่ใจหลายๆเด้อแล้วแล้วติ
됐나?
이거 뭐지? 아, 사람 많이 삼십삼 주 괜찮아.
삼십, 삼십까지?
어.
서류 다 있어야 되네.
저도 그냥 아, 복사, 복사 온 길 이거 사이 어.
어. 그게 서류 다 준비해야 되잖아. 초음파 사진하고, 맞지?
아, 이 층, 이 층 오라요. 이거 삼십삼 주 하면 아, 있으면 괜찮아.
응.
산수 가능해요.
음.
근데 서류 꼭 필요 있어요.
그래, 그거 필요하네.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국내에서는 비행기 타려면 이 층 가야 돼, 이 층.
한국에 그냥에 통과. 근데 라오스에 서류 띠디디디디디디디.
아, 이거 복잡하네. 절차 까다롭네, 그러니까. 이거 뭐야?
이거 원길 화장실 갔다 친구 어? 맞네. 뭐, 뭐해? 여기, 여기, 아, 나 여기, 이거 뭐 실래? 이거 나 사주게. 나, 아, 그, 아, 감사합니다.
아, 친구 있어? 어디, 쌈나 친구?
어.
어.
엄마, 이거 아까 비행기 탈 수 있어요?
음.
괜찮아.
자, 출발합니다.
항상 우리 스카이배 탔잖아요.
야.
그래서 조금 작아, 맞아.
어, 작은 비행기.
그래서 조금 큰 비행기. 왜? 작 비행기는 삼십, 임신, 임신부 삼십 주, 아, 삼십 주 이하 탈 수 있어.
어, 어.
아, 삼십 주 이상 탈 수 없어요.
아, 그래?
아, 이 비행기는 삼십삼, 삼십삼 주 이, 이하 괜찮아요.
어, 고모가 그럼 티켓 이거 예매했네.
네, 큰 비행기는 안전했잖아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칠 번? 프로펠러 비행기 타다가 고모부 백으로 큰 비행기 탑니다. 어, 이거는 뭐 완전 국제선 비행기 같은데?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밀었네.
아니, 사람이 손으로 밀었어요. 저,
한국의 자동차잖아.
어, 사람 손으로 밀어.
아, 여기 차 있네.
차 오네, 차 오네.
차
Let me go arm front door to cross check.
고모 덕분에 이거 프로펠러 비행기 말고 라오 에어라인.
맞아.
이거 처음, 오빠도 이거 처음 타본다. 이건 완전 국제선 비행기 똑같네.
네.
비슷하네.
프라이팬에 이거 많이 흔들어서 이거 원킷 못 타.
음.
그리고 아, 스카이베도 그 란상도 아, 비행기 너무 작아서 못 탔어요.
음. 음, 그, 임, 음.
많이 흔들어. 사람 안 받아요. 나중에 우리 삼려 가서 고모 만나.
음, 그래. 인사 좀 해야지.
ມື ນິລະໄພ ແລະ ຈຸດ ທີ່ຕັ້ງທາງອອກສຸກເສີນ ທີ່ຢູ່ໃນເຮືອ ທີ່ຢູ່ໃນເຮືອບິນ Ladies and gentlemen.
옛날에 우리 프로펠러 타던 비행기랑은 차이가 많이 나네. 떴어. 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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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이야, 떴습니다.
위엔티엔.
쌈나러 가자. 여기 비엔티안 산이 없어. 홍수가 났네. 논에도 물 들어가고. 야, 라오스도 이제 홍수 많이 나네. 논 다 물 잠겼네.
라오스 비행기에 보니 이거 뭐로?
응.
한국에 그냥 컵만.
맞아. 구름 멋지네. 야, 이렇게 비엔티안 조금만 벗어나면 전부 산이네, 산. 야, 구름 멋지다, 멋져. 어, 벌써 다 왔네.
For more details, please visit Lao Airlines
맞아.
이십 분 아니야, 이거. 이십 분, 삼십 분.
website at lao airlines dot com.
비행기가 떠서 가는 시간은 얼마 안 되나? 한 이십 분?
너무 빠르네.
잠 좀 잘라 했더니 다 왔네, 벌써. 아, 쌈노 금방 오네.
뭐 산에 산에 많아서 보통의 홍수 안 해. 아니, 우리 버스 길 봤어요? 길, 길, 뭐 버스 다 <laughs>
어, 우리 버스 타면 저, 저 길로 가야 돼.
도착했습니다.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와, 와,
착륙한다. 착륙한다.
와, 와. 너무 빨라.
야, 이거 다 흙이다, 흙. 와, 내려간다.
오, 도착했습니다.
아직. 어, 도착했나?
어, 도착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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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장인어른 저기 왔네. 트럭 보이네. 빠르네, 제트 엔진이. 쌈나 시골 마을 오니까 오빠 이거 키 크네. 장신, 장신. 다 키 작네. 여기도 뭐 키 다 있고. 음. 갑자기
감사합니다.
음, 한국 사람인지 아네. 따뜻하네, 날씨. 어우, 오늘 라오 에어라인 타고 왔습니다. 확실히 빠릅니다, 이게. 장인어른 여기 트럭이 저기 보입니다, 이게.
날씨가 너무 덥, 덥네.
어, 나 덥다, 덥다.
보통 우리, 우리, 네.
야, 여기 롱강 오면 항상 추웠는데 처음으로 날씨가 덥네.
아마 옛날, 옛날 사람 예전에 가족 만나서 이렇게.
어, 가족들 저기 앞 저렇게 기, 기다리고 있다, 이거. 와, 햇빛이 엄청 뜨겁네. 와, 산악 지역이라서 바람이 불어갖고 그래도 좀 시원하네. 햇빛이 따가운데. 또 아는 사람 만났구만. 하여튼 마당발, 마당발. 라오 스카이웨이가 있고 라오 에어라인이 있네요. 항상 라오 스카이웨이를 타고 온 것 같은데.
어, 아빠, 아짜, 봤어? 모자 너무 노란색.
어, 어, 저 앞에 앉아있네.
<laughs>
ສະບາຍດີ. <laughs> 앉아 계시네. ແຂງແຮງບໍ່? <laughs> 돗자리 준비했네. <laughs> ສະບາຍດີ. <laughs> 자, 저희는 이제 트럭 뒤에 타고 갑니다. 자, 이렇게 <laughs> 저희는 타고 이렇게 갑니다.
우리 아버지 태웠네. 농캉 공항부터 집까지 오후에 세 시, 지금 세 시 반에 버스 없어서 아버지 태웠어요. 공항, 공항에서 싱커까지 출발하겠습니다.
아, 좋네. 큰 트럭. 와.
이야, 아니 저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
경치 좋다, 경치요. 야, 산 봐라. 야, 여기도 땅 다 파있네. 아이고, 씨. 야, 하늘 좋다. 좋아, 좋아. 아유, 여기는 오르막이 심하네. 이야, 위험하다, 위험해. 와. 오르막 경사 심해. 아이고, 먼지 봐라.